홈케어 방법도 따로 있을까요?
평상시 과로하지 않고 숙면을 잘 취해주면은 다크서클 완화에 도움이 되고요. 보습이 가장 중요합니다. 수분 재생크림을 눈 밑, 눈가, 눈두덩이까지 잘 도포를 해주시고요. 좀 더 건조하시다 하시는 분들은 바세린 일, 평소에 쓰는 수분크림을 삼, 일 대 삼 정도로 믹스를 해서 눈가랑 눈 밑 주름 라인에 발라주고 주무시면 좋습니다. 혈액순환, 림프순환도 중요하기 때문에 안와 마사지를 평소에 해주시면 좋으세요. 눈밑을 꾹 지그시 눌러주면서 바깥쪽 방향으로 밀어주듯이 살살 마사지를 해주시고요. 이 위쪽 라인도 뼈가 있거든요. 꾹 눌러주면서 마사지를 해서 이 관자놀이 쪽까지 밀어주시면 혈액순환, 림프순환이 배출되는 곳이라서 노폐물이 잘 빠지면서 순환이 잘 되게 다크서클 완화, 노화 방지를 하는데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. 멜라논 크림이라든지 좀 미백에 도움이 되는 기능성 연고를 따로 구비를 하셔서 밤에만 아주 소량만 다크서클이 고민인 부분에만 바르고 주무시는 것도 추천드려요.